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첫 번째 주식 투자에서 실패했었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 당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이었던 몇 가지가 좀 생각이 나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요 며칠, 그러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 시장에서 제가 그때와 비슷한 그런 공포를 느꼈기 때문에 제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 주식 투자에서 실패했던 이유 중에 하락장에서, 당연히 상승장에서는 저도 신이 나서 공중제비를 돌았겠죠. 그런데 주식시장은 항상 상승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정이나 하락장이 왔을 때 대처했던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락장에서 물타기를 했던 거를 저는 굉장히 후회를 합니다. 굉장히 후회를 하고 있고 굉장히 잘못된 방식이었다. 그것만 아니었어도 아마 더 오랜 시간 주식시장에서 버틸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버티다 보면 또 기회가 왔을 거라는 뒤늦은 후회죠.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하락장에서 물타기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중 하나라고 저는 그때 크게 깨달았고요. 좀 유식한 말로는 분할 매수라고 하죠. 그렇지만 이 하락장에서 물타기는 분할 매수라는 그런 좋은 용어를 갖다 붙이기에는 굉장히 어리석은 짓입니다. 일단 그때를 되돌아 생각해 보면 제가 보유하고 있던 모든 주식이 정말 거짓말같이 모두 20%, 30%대의 손실이 나고 있었고요. 지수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시점에서 이미 가지고 있는 돈도 주식 비중 100%로 모두 주식에 들어가 있었고 더 이상 주식을 매수할 돈도 없었지만 이렇게 20%, 30% 하락을 했을 때 내가 물을 타서 단가를 낮춰 놓는다면 나중에 상승이 왔을 때 더 빠르게 내 원금을 회수하거나 더 큰 이익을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물론 미수 신용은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모든 종목들에 계속 물타기를 하면서 손실이 10%, 15%로 줄어드는 걸 보면서 마음의 안정을 좀 느끼죠. 아, 30%였던 손실이 15%가 됐구나, 이렇게 혼자 위로를 하면서 계속 시장을 버텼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큰 오류에 빠지게 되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10,000원짜리 주식을 1,000만 원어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20%가 손실이 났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00만 원의 손실이 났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 시점에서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9,000원으로 낮춘 후에 마이너스 10%가 된 계좌를 보면서 마음의 안정을 느끼는 거죠. 그렇지만 이미 200만 원이 난 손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시점에서 물을 탄다고 해도 손실은 그대로 200만 원이 남아 있는 거예요. 이게 100만 원으로 줄는 게 아니죠. 여기에서 첫 번째 오류가 생겼고요. 두 번째 오류는 이제부터 이 주식이 오르기만 하면 되는데, 반대로 하락을 하게 되면 1%가 하락할 때마다 예전엔 1,000원씩 손실이 나던 게 이제는 1,800원씩 손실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곱버스에 올라탄 거예요. 곱하기 2로 수익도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손실 역시 곱하기 2로 늘어난다는 거, 그 부분을 아주 쉽게 생각했습니다. 하락장이라는 건 하루 이틀 조정을 받는 구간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면서 우하향을 하는 시점인데요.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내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없죠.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했고 손실은 곱하기 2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는 진짜 멘탈이 나가죠. 차라리 내가 물을 타지 않고 그 시점에서 반대로 비중을 줄였거나 아니면 그냥 그것만 가지고 꿋꿋이 버텼다면 나중에 상승장이 왔을 때 내 종목들이 다시 회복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요. 저평가되어 있던 종목들이라면 그 이상의 시세를 분명히 주었을 텐데, 그리고 저도 버티기가 훨씬 쉬웠겠죠. 그런데 제 스스로 하락장에서 손실을 곱하기 2를 만들어 버리면서 제가 주식시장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어떻게 논리적으로 왜 하락장에서 물타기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기는 상당히 힘이 든데, 저는 그때 제가 차라리 가지고 있는 주식들을 손실을 인정하고 과감하게 매도를 했거나 아니면 정말 내가 이 기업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면 그 상태로 그대로 보유를 하고 차후에 6개월이 됐던 1년이 됐던 다시 상승의 턴이 돌아와서 우리 장이 상승장으로 돌아섰을 때 그때 비중을 늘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나중에 돼서야 많이 하게 됐고요. 이번 주에 우리 장이 그때 제가 느꼈던 공포와 비슷하게 심하게 조정을 주고 있었는데요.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과거에 했던 잘못만 또다시 반복적으로 하지 않는다면 나는 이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기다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때와는 반대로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들을 지금의 손실을 인정하고 하지만 나중에 분명 회복이 될 거라는 믿음으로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한 게 아니라 비중을 계속적으로 덜어냈습니다. 물론 손실을 감수하면서 덜어냈겠죠. 이 상황에서 지수가 반등해서 이 종목들도 상승을 해준다면 저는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명히 다시 나에게 매수할 기회를 줄 거를 알기 때문에 이대로 다시 상승을 한다고 해서 내가 괜히 비중을 줄였다, 그냥 가지고 있을 걸 하는 후회는 절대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지수가 계속적으로 우하향을 해서 제 손실도 점점 늘어난다면 지금에서 비중을 줄여놨던 내 현금화했던 그 현금으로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기다렸다가 나중에 상승장의 턴이 돌아왔을 때 그 현금으로 그때 가서 지금의 종목들을 비중을 늘려도 늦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우리가 아주 듣기 좋은 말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정말 많이 하는데 제가 과거에 이 분할 매수라는 의미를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정말 그때는 차트에 지지선을 짝짝짝 그어가면서 이 부분에서 매수하고 여기까지 내려오면 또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까지 내려오면 또 여기서 매수하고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한 후에 최후의 지지선까지 깨진다면 손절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매매를 했었습니다. 네, 10종목이면 10종목 다 하락장에서 그 지지선을 다 깨버렸고요.
Check.
단순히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주식이 20% 30% 하락을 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더 비중을 늘려서 손실을 15%로 줄이고 거기서 또 내린다면 또 더 비중을 늘려서 손실을 또 10%로 줄이고 이렇게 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건 결국 하락장에서는 내 스스로 내 무덤을 파는 꼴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정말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내가 공포를 느끼고 있고 내 주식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건 내가 지금 이 주식을 왜 샀는지 기억을 못 하시고 계실 수도 있어요. 내 스스로 매수한 이 종목을 내가 사는 시점에서 왜 샀는지조차 이유가 생각이 안 나신다면 사는 시점부터 잘못된 투자이기 때문에 물타기를 해서 손실률을 낮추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과감하게 내 손실을 인정하고 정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이 기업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 하면 하락장에서 더 이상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만 잘 보유를 한 상태에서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그냥 꾸준히 기다리시는 거, 그게 맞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이쯤 되면 여기저기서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지금이 추가 매수할 기회다, 이런 찌라시나 이야기들이 많이 들릴 수 있는데요. 절대로 그런 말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내가 마음이 불안하지 않게 기다릴 수 있는 정도의 주식만 보유를 하신 채로 관망하시면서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게 오히려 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 투자에서 실패했던 그 물타기, 저는 이제 절대로 물타기를 하지 않는데요. 우리 가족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어떠한 주식이든 오늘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 주식을 살 기회는 언제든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좀 느긋하게 지켜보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다른 사람의 실패한 이야기를 잘 듣다 보면 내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도 어느 정도의 위험은 좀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간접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하락장에서 절대로 물타기를 하지 말자.
Check.